부천시 시각장애인협회가 오늘 노블리안 웨딩홀에서 제삼십팔 회 흰 지팡이의 날 및 제구십일 주년 점자의 날 기념 시각장애인 복지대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인사말에는 강동구 시의장, 김경협 국회의원 등이 참여하였고 부천시 시각장애인협회는 표창장 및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. 김영하 지회장의 인사말로는 이날 참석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린다고 말하였습니다. 오후 행사로는 시각장애인 노래대회와 문화마당이 개최되었으며 깔깔깔 노래봉사단도 참여하였습니다.
일로 와. 일로 와봐요. 아, 얘기 좀 하게.